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. 오늘 삼월 십삼일 월요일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번 주 관심 종목들 이렇게 파워넷, 상신전자, 성우하이텍, 유라테크, 모비스 이렇게 좀 보도록 할 거고, 어, 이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지수 흐름, 지수 흐름 어떻게 나왔는지, 그리고, 어, 증시가 이제 에스브이비 파산 사태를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, 어떤 이슈가 있는지 좀 살펴보고, 예, 이렇게 종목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국내 미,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오늘 보시면 시가 영 점 이 퍼센트, 시가 영 점 이 퍼센트 오히려 갭으로 떠서 출발했다가 밀렸었죠. 밀렸었, 밀려서 이천삼백육십 선까지 내려갔었는데, 어, 보시면 이 자리가, 어, 이렇게 보면 요 정도 되죠. 요 정도 보시면 구월 달에 한번 지지받았었던 구간이고, 지지와 저항이 어느 정도 있었던 구간까지 밀렸었는데, 밀렸다가 지금 강하게 반등해서 올라와 준 모습인데, 일봉상 아래꼬리가 강하게 달렸죠. 보시면 이렇게 쭉 밀렸다가 아래꼬리로 다 말아 올려주고 캔들을 오히려 양봉으로 바꿔주면서 영 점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는데, 그 말은 이렇게 매도세가 나왔는데 반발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다는 거겠죠. 그러면서 지금 이, 장, 이 정도 위치를 지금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고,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아래꼬리가 강하게 달리면서 원래 이 이백이십사 선을 이탈했었는데 다시 들어와준, 지켜준 모습이죠. 아래꼬리로 방어해주면서 아래꼬리로, 아래꼬리로 방어해주면서 이 구간을 일단 지켜줬고, 분봉으로 보더라도 똑같이 코스피처럼 오히려 코스닥은 갭으로 뜨지도 않고 바로 밀렸는데 밀렸다가 이렇게 올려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어요. 거-, 그래서 거의 강보합, 거의 보합권으로 지금 마무리가 됐는데, 어, 일단 오늘은, 어, 오늘 증시도 중요하긴 했지만, 왜냐면 에스브이비 사태 이후에, 어, 우리가 이제 월요일에 첫 증시를 맞는 날이라서 어떻게 흐름이 나올지, 어, 좀 저도 좀 걱정이 됐었는데, 다행히 이렇게 아래꼬리로 강하게 달린, 아래꼬리가 강하게 달렸다는 건 그래도 이 구간에서 방어를 하는 세력이 있다는 뜻으로 좀 보고 있고, 지금 이제 오늘 강하게 증시가 반등한 이유가, 어, 지금 미국에서 삼월달, 어, 금리 인상을 영 점 이오로 하냐 영 점 오로 하냐 이러는 와중에 골드만삭스에서, 어, 연준 삼월 금리 동결할 가능성 있다, 이런 발언을 했다고 해요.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어, 증시가 반등을 한 거라고 지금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, 골드만삭스는 아예 삼월 인상을 안 하고 동결할 가능성이 있다. 그러면서 지금 기준금리 어, 인상 속도 늦춰라, 아니면 동결하라, 이런 여론이 굉장히 많이 확산이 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연, 연준이 어떻게 기준금리 인상을 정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내일 중요한 씨피아이 발표가 있죠. 어, 그리고 미국 증시가 이제 서머타임으로 바뀌어서 이제 열 시 반에 개장을 하고, 주요 이벤트가 어, 원래 열 시 반쯤에 발표가 됐었는데, 어, 개장 시간이 열 시 반으로 한 시간 땡겨지면서 어, 주요 이벤트 발표가 아홉 시 반으로 바뀌었습니다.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시간 아홉 시 반으로, 아홉 시 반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일은 아홉 시 반에 씨피아이 발표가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이러한 미국 증시가 서머타임으로 한 시간 증시가 땡겨졌다는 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다섯 가지 좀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먼저 파워넷부터 보면, 파워넷 이제 저번 주에도 상승을 좀 괜찮게 해줬었는데, 지금 위치에서도 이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잡고 매매하기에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시가 육 점 구 퍼센트, 고가 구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준 모습이죠. 나와서 이렇게 음봉으로 좀 매집봉 형태로 밀리긴 했는데, 음봉으로 보면 이런 모습이죠. 장 초반에 들어 올리고 좀 박스권 그려지면서 밀린 느낌. 그래서 지금 이 자리 정도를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, 내일은 또 어떤 흐름이 나와줄지 지켜봐야겠죠. 그래서 제가 이제, 어, 유튜브에 그 파워넷이나 이제 테슬라 관련된 기사를 올려드렸었는데, 이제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배터리 관련돼서 지금 파워넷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. 그래서 보시면 엘에프피 폐배 배터리 관련주 파워넷 이러면서 지금 뭐 관련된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고, 국제 인증 취득을 했고, 중국 배터리 셀 전문기업인 셀과 업무 협약, 전력 변환장치 단독 수주, 삼성 오엘이디 시장 재진 출수해 뭐 이러면서 엘에프피 관련돼서 이렇게 움직임이 오늘 나온 모습이죠. 이미 시가에서 육 퍼센트가 떴기 때문에 어, 솔직히 잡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일단 이 구간에 매물을 계속해서 소화하고 있다는 거, 사천사백 원대 지금 매물을 계속해서 소화하고 있다는 거. 그래서 금요일에 이렇게 소화를 하니까 오늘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온 모습이죠. 오늘 많이 안 나온 모습이죠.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도 어느 정도 매집이 어, 개미들의 물량을 빼앗는 작업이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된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, 그래서 일단 파워넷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이 자리 지켜주는지, 지금 단기 이 구간에서 물량 소화를 좀 했으니 한번 시켜주러 내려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내려온다면 이 구간은 좀 매매하기 괜찮은 타점이 되겠죠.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이제 상신전자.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 오늘 또 아랫꼬리가 강하게 달렸죠. 그래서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 보시면 오늘 지금 오 퍼센트대까지 밀어, 밀어냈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지금 이렇게 쑥 밀어냈다가 지수처럼 올라온 모습이죠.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장 초반에 강하게 밀어냈다가 쌍바닥의 느낌으로 찍고 올라오긴 했는데, 그래도 이 오늘 흐름은 아직 우하락 추세가 진행되고 있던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죠. 그래서 일봉상 지금 마찬가지로 계속 이 자리를 아랫꼬리로 지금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럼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한번 위로 튈 가능성이 있겠죠. 물론 여기서 깨고 다시 내려갈 수도 있지만 내려간다면, 내려간다면 이 추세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 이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전저점까지도 내려와서 고를 한번 파고 갈 수도 있다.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. 그래서 분할로 접근하시기에는 여전히 유효한 구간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 박스권을 공구리 쳐서 지켜주고 있으니까 지금 가장 베스트는 이 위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쏘는 그림이겠죠. 그래서 이러한 그림이 나오는지 좀 지켜보시고, 여전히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라인으로 매매하기 괜찮은 위치죠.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 성우하이텍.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에 지금 주가 한번 일 차 상승 파동이 한번 나왔고, 일 차 상승 파동이 나왔고, 지금 위에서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는데, 지금 위에서 강하게 양봉을 두 번 정도 띄우고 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위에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보시면 지금 오일선과 십오일선이 좀 좁혀지면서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. 아래로는 육천육백 원 정도, 지금 육천육백 원이 딱 이 캔들의 몸통 중간이랑도 비슷한 위치죠. 앞에 전고점에서 저항 맞았었던 위치이기도 하면서, 그래서 지금 진입하실 분들은 이 정도 구간 손절 라인으로 매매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어, 그게 아니라면 음, 제 생각에는 지금 위치가 주가가 좀 떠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훅 눌렀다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눌러준다면 분할로 이 자리 일 차 그리고 이 차 이 정도 담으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이 첫 상승이 나왔던 양봉의 몸통 중간까지 이 정도까지도 한번 쑥 눌렀다 갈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주가가 이미 한번 떠 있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염두에 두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, 일단 올라가는 추세 지켜주면서 한 번 더 크게 위로 튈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지켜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다음 종목 유라테크.
어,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밀렸, 지수가 이제 좀 밀리면서 밀린 모습이긴 한데 오늘 보시면 아래로 거의 육 퍼센트대까지 밀렸었죠. 아래로 마찬가지로 강하게 밀렸었어요. 아래로 이렇게 밀렸었는데 밀렸다가 다시 말아 올려줬죠. 그래서 저도 말아 올려주는 걸 좀 보고 칠천팔백 원에 오십만 원치 지금 매수를 해놨거든요. 이렇게 누르고 올라오길래 칠천팔백 원 정도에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봉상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를 아직 깬 모습은 아니거든요. 아예 몸통으로 아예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추세를 지켜주고 있고, 제가 여기서 오십만 원 담았으니 내려오면서 분할로 접근할 수 있겠지만 저는 내려온다면 이 바닥 구간까지는 일단 기다리, 기다리고 매수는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할로 만약에 일 차, 이 차, 삼 차 담으실 거라면 이렇게 담으셔도 될 것 같고, 저처럼 지금 위치에서 일 차, 그리고 만약에 이 바닥권까지 내려온다. 그럼 이 구간에서 이 차 이렇게 담으시면 어, 평단이 굉장히 낮아지겠죠. 낮아 평단은 한 육천 원 정도에서 맞춰질 것 같은데, 그러면 이 정도 구간에서 이탈하면 자르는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괜찮겠죠. 그래서 지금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도 상승이 한번 나오면 굉장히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조정이 엄청나게 크게 나왔어요. 거의 코로나 이전 박스권의 하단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박스권의 하단까지 거의 나온 모습이죠. 조정이, 조정 위치가 여기죠. 그래서 지금 강하게 상승 주고 눌렀다, 눌렀으니 눌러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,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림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위로 튈 가능성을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단기적으로는 또 이런 추세가 있는 모습이죠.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런 추세지만 단기적인 추세는 이러한 추세를 하고 올라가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모비스. 어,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 주에 계속 이 자리를 지켜주길래 어, 이거 이 자리에서 지켜주면서 한 번 더 위로 튈 가능성이 있겠다 싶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그걸 깨버리고 내려왔다가 소폭 말아 올려준 모습이죠. 그러면서 지금 한 사 퍼센트대, 오늘 저가 오 점 칠 퍼센트대까지 밀렸었는데, 다행인 건 이렇게 위로 찌를 때보다 거래량이 없죠. 크지 않지만 미세하게라도 지금 보시면 거래량의 차이가 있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디까지 내려왔냐, 이 최근에 뜬 매집봉에, 매집봉이 이때 종가 기준 십구 퍼센트면 굉장히 큰 건데, 이 매집봉에 시가랑 그렇게 멀지 않죠. 그래서 지금 위치에서는 이 구간 지켜주는지, 이 구간까지 내려오는 걸 기다리셨다가 이 구간에서 구름대도 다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손절라인 잡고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게 아니라면 다시 이 구간 위로 올라왔을 때, 다시 올라왔을 때 안전하게 진입하시는 것도 괜찮겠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더라도 이 중간 정도에서는 추가 매수를 하지 않고 바닥권까지 기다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저는 이 바닥권까지 내려오는지를 확인하고 그 전까지는 매수는 하지 않을 거고요. 일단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갈 차트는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지금 이렇게 박스권 아래에서 만들어 주면서 이 아래 박스권에서 매집봉이 굉장히 많죠. 내려오면서도 매집봉이 있고 바닥권에서도 매집봉이 이렇게 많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집은 이제 어느 정도 끝났을 거거든요. 모비스 같은 경우에도. 그래서 일단 감사보고서가 얼른 제출이 됐으면 좋겠는데 감사보고서는 아직 제출이 되지 않은 모습이고, 그래서 이 구간은 지켜주는지 일 차적으로 이 기준봉의 시가, 이, 이 기준봉, 이 매집봉의 시가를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는지 이걸 체크하시고, 좀 더 내려온다 그럼 내려왔을 때 이 자리에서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자리에서 받아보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, 추세 하단, 그러면 이 정도 되는 모습이죠. 거의 겹치는 모습이죠. 천팔백 원 초중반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내려오는지 확인하시고 매매하시거나, 아니면 다시 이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올라갔을 때, 올라갔을 때 매매해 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일단 파워넷이 성우, 성우하이텍이랑 파워넷이 흐름이 좀 괜찮게 나왔고, 어, 증시가 일단 오늘 미국 증시가 어떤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선물은 지금 소폭 상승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반등해줘서 조금 상승해주는 그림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 자리에서 조정 끝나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지, 상승, 조정, 상승 이런 그림으로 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이 바닥에서 올라온 상승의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조정이 나왔거든요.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만약에 이게 상승, 조정, 상승의 그림으로 간다면 지금 위치에서 반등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긴 합니다. 아니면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서 육일팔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갈지, 이것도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, 딱 육일팔 구간이 보시면 앞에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이죠. 이때 지지가 나왔었고, 이때는 또 저항으로 작용했고, 지지가 나왔었고, 지지가 있었던 구간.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면 요 정도 구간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, 만 구백 포인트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다는 거 염두하시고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